I never really saw you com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브러쉬들을 브랜드별로 조금 모아놔 봤어요.
Until you turned me around.
정말 많죠? 이쪽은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컨실러 브러쉬, 집게류들이에요. 뷰러랑 쪽집게, 그리고 제가 라이너를 덜어서 사용하는 팔레트라고 해야 될까요? 속눈썹 핀, 스파츌라, 쪽집게, 눈썹 수정칼. 꼭 필요한 제품들이에요. 개인적으로 사용할 때는 이런 제품으로 사용을 하고, 제가 고객님한테 해드릴 때는 이 스펀지를 사용해요.
Until you turned me around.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 더 튤립 브러쉬랑 그리고 피카소 브러쉬를 가장 많이 해요. 그리고 나머지는 집에서 촬영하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제가 자리를 이동해야 될 때 사용하는 브러쉬들도 따로 있어요. 자, 이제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파운데이션을 펴바를 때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들과 이렇게 둥근 브러쉬, 둥근 브러쉬, 이런 브러쉬도 보셨죠? 이거는 되게 모가 짧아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닿아서 펴바르는 브러쉬거든요. 그리고 스파츌라처럼 펴바를 때 이렇게 하는 납작한 이런 브러쉬들도 있어요. 여기에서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뭐가 좋아요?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각자가 해봤을 때 더 위생적이고 간편한 도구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저는 스파츌라가 없다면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로 파운데이션을 덜어서 이렇게 펴서 스펀지로 펴바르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브러쉬 하나만 가지고 스펀지를 사용하지 않고 펴바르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거는 각자 선호하시는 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런 도구들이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브러쉬를 추천하자면 납작한 유형의 브러쉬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납작하게 펴발랐을 때 밀착도 되고 피부에 자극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세워서 바르는 거는 이 모가 짧고 약간 뾰족해서 모공 사이사이에 잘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역할을 저는 스펀지를 이용해서 하는 편이고, 이거는 스펀지가 필요 없이 그냥 결자국이 없이 펴바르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제가 사용했을 때는 피부 자국이 조금 있어서 이것보다는 요거를 조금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 둥근 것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것도 되게 모가 짧아가지고 각이 진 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피부 자극이 조금 덜한 것 같은데 조금 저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납작한 브러쉬를 선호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컨실러 브러쉬. 컨실러 브러쉬는 제가 깐깐하게 보고 구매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컨실러 브러쉬를 제가 고를 때는 일단은 납작하고 넓은, 그리고 조금 섬세하게 할 때는 얇은 브러쉬. 이렇게 넓은 브러쉬들과 얇은 브러쉬를 잡티에 따라서 그리고 커버해야 할 면적에 따라서 보고 크기를 정해서 제가 선택해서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넓은 브러쉬는 조금 넓게 분포되어 있는 기미나 아니면 멍자국, 그리고 다크서클 이런 부분들을 사용을 하고, 어, 이렇게 얇은 브러쉬는 조금 섬세하게 점이나 아니면 주근깨, 여드름 자국 부분적으로 커버를 해야 할 때 이 제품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 컨실러 브러쉬는 약간 다른 컨실러 브러쉬에 비해서 여기가 조금 도톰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도톰하게 되면은 컨실러가 밀착이 좀 덜 되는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옆면이 엄청 얇아야 돼요. 이래야 뭔가 착 달라붙는 느낌이 나서, 네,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하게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저는 이제 한 가지만 고집하지 않고 조금 다양한 제품을 사용해 보는 편이에요. 개인이 각자 화장을 하실 때 제가 이런 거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리는 거지 이걸 써야 맞아요 라는 건 없어요. 아시겠죠? 세 번째로 다음은 스펀지. 스펀지는 많이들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메이크업을 할 때 저는 피부 표현을 할 때 꼭 있어야 되는 게 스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스펀지의 형태도 다양하잖아요. 제가 사용했던 방법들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 저는 이런 스펀지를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표면이 이쪽 면과 이쪽 면이 좀 달라요. 구분을 두자면 제가 고객님들한테 메이크업을 해드릴 때는 이 스펀지를 선호해서 사용하는 편인데, 이유는 일단은 탄력이 되게 좋아요. 탄력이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물렁물렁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스펀지에 물을 적셔서 사용할 때도 있고 그냥 마른 상태에서 사용할 때도 있거든요. 고객님의 피부 타입이 조금 지성이다 그런 분들은 이 마른 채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좀 건조하다 하면 스펀지에 물을 적시기보다는 미스트를 뿌려서 수분감을 살짝 적셔준 다음에, 아니면 기초를 바를 때 스펀지로 사용하고 그 부분으로 파운데이션을 펴바르는 편이거든요. 이쪽 면으로 펴바르고 나서 이 옆부분 보시면 코팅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코팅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으로 밀착을 시키면 소리가 나요. 쩍쩍쩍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이런 소리가 날 때 정말 꽉 밀착이 되는 거예요. 대신에 파운데이션을 제가 빠르게 펴바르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경계가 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팅되어 있는 부분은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에스쁘아에서 나온 제품인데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약간 유분기가 도는 피부이신 분들한테 잘 맞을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을 가볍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나 아니면 리얼 테크닉스 이런 스폰지. 그리고 이렇게 코팅이 안 되어 있는 스폰지는 물을 적셔서 사용하기가 되게 좋아요. 물을 적실 때는 꽉 짜서 사용해야 되는 거 아시죠? 물기가 너무 많으면 밀착이 안 돼요. 들뜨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건조한 피부가 아닌 이상 저는 물, 물을 적셔서 사용하는 거는 조금 비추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물을 적신 채로 보관하거나 아니면 휴대하면은 되게 비위생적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물 적시는 스펀지를 사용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조금 비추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코팅되어 있는 스폰지가 있는데 더툴랩에서 나오는 스폰지예요. 약간 딱딱한 편인데 밀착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대신에 약간 코팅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는 가볍게 펴바르고 난 다음에 이제 고정해야 될 때 밀착되어 있는 부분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는 스폰지에 이런 굴곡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네모잖아요. 이것도 네모고 이것도 네모인데 이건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딱딱해서 이렇게 했을 때 조금 경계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무늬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리얼 테크닉스 제품들이 사실 너무 귀엽고 좋아요. <laughs> 물을 묻혀서 사용했을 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클리오에서 나온 제품인데 굴곡이 있는 부분을 되게 두드리기 편하더라고요. 이런 제품들은 코팅되어 있는 면과 코팅되어 있지 않는 면의 중간 같은 느낌이에요. 촉감이. 제가 일반적으로 고객님들한테 해드릴 때는 이걸 쓰지만 제가 사용할 때는 이 제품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리얼 테크닉스와 클리오. 이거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할 때. 그리고 스펀지를 활용해서 피부 표현 말고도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이 있거든요. 크림 블러셔 할 때. 제가 가지고 있는 크림 블러셔예요. 보통은 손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손으로 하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작은 스펀지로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서 이렇게 블러셔 하셔도 되게 쉽거든요. 경계 지는 게 따로 없어서 손으로 하는 것보다 이게 조금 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스펀지를 파운데이션을 펴바를 때, 물을 적셔서 조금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할 때, 크림 블러셔를 바를 때, 코팅되어 있는 부분으로 밀착시킬 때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파우더 브러쉬. 파우더 브러쉬는 이렇게 약간 흐느적해야 돼요. 저는 가장 잘 쓰고 있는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약간 납작하고 되게 털이 부들부들하다 그러나요? 힘이 없어야 돼요. 너무 짧거나 숱이 많이 들어있는 브러쉬는 힘이 너무 강해서 경계가 지기 쉽거든요. 근데 파우더는 필요한 부분만 눈썹 사이사이나 아니면 눈 주변이나 유분기를 살짝만 눌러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브러쉬 모 자체가 너무 단단한 느낌보다는 흐물흐물? 힘이 없는 브러쉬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파우더 브러쉬는. 이것도 파우더 브러쉬인데 조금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이렇게 뭉쳐져 있는 브러쉬는 쉐딩 브러쉬로 사용해요. 개인적으로 사용하기 편한 브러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적합한 브러쉬는 이 제품인 것 같고 이런 것도 사용하기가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가볍게 펴바를 때, 가볍게 톡톡톡톡톡톡 두드릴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파우더를 얼굴 전체에 다 하지 않고 눈썹 부분이나 이마 부분, 그리고 눈 주변, 코 옆 부분 이런 데만 하기 때문에 사이즈가 너무 큰 것보다는 좀 작은 걸 선호해요. 파우더 브러쉬는 힘이 없는 브러쉬를 쓰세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브러쉬는 저는 아까 파운데이션 브러쉬 때 납작한 거 쓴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거를 하이라이터로 사용을 해요. 여기 납작하고 통통하면서 탄탄해서 이거는 꾹꾹 눌러줄 때, 제가 메이크업을 할 때 잡티 커버하고 난 다음에 파우더 한 번 더 하잖아요. 팩트 같은 거 올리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는 거예요, 주로. 제품을 묻혀서 한번 턴 다음에 꾹꾹꾹꾹 누르면 컨실러 커버를 했던 부분과 제 피부에 컨실러가 탁 밀착이 되면서 경계가 많이 지지 않아요. 커버를 조금 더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이라이트 브러쉬. 그 다음은 쉐딩 브러쉬예요. 쉐딩 브러쉬의 특징은 브러쉬들 중에서 가장 커야 하고 조금 모가 짧아야 돼요. 길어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잘 선택하셔야 되는 게, 저는 브러쉬가 이렇게 짧은 걸 좋아하거든요. 여기 이 길이가 너무 길면 휴대하기도 불편하고 제가 손으로 잡았을 때 뒤에 꼬리가 나오는 부분이 너무 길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제 손에 한 이 정도로 해서 쉐딩을 이렇게 이렇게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손 끝에 딱 맞게. 제가 대부분 사용하는 브러쉬들이 이렇게 짧아요. 이제 노즈 쉐딩이랑 얼굴에 부분적으로 하이라이트를 할 때 이 제품들은 좁은 면적을 얼굴에 곳곳에 음영을 주거나 하이라이트를 줄 때 사용을 하거든요. 첫 번째로 저는 이 두 제품은 파우더 할 때 써요. 눈두덩이 부분이나 눈 밑에 프라이머를 하고 나서 파우더가 필요할 때, 그리고 눈썹. 눈썹 그리기 전에 여기에 파우더를 묻혀서 한 번 더 발라준 다음에 눈썹을 그리면 훨씬 더 유지력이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파우더 할 때는 이렇게 생긴 이 제품을 쓰는 편이에요. 이거는 노즈.
노즈 할 때는 코가 크신 분들이 있어요. 코가 크신 분들은 이거 하는 게 정말 괜찮은데 이 안까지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하고 조금 더 부족해서 필요한 부분을 할 때 여기 아니나 여기 이, 여기 이런 부분에 한 번 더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는 노즈 브러쉬를 두 개를 써요. 조금 섬세하게 곳곳에 음영을 줄 때는 이걸 쓰고, 윤곽을 크게 잡을 때는 이걸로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얼굴이 조금 작으신 분들은 여기 요런 데 하기에 너무 크거든요. 저한테 크죠? <laughs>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작게 하이라이트, T존 부위 이렇게 하이라이트 줄 때는 더툴랩 피카소. 제가 브러쉬를 실질적인 금액을 잘 몰라요. 제가 어떤 제품이 얼마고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대략적으로 이건 어떤 제품이다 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블러셔. 다양한 브러쉬들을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형태가 조금 다른 거에 비해 되게 다양하죠. 이렇게 약간 사선형들이 있고, 이렇게 둥근형이 있고, 그리고 조금 많이 큰 거 있고, 좀 많이 작은 거 있고, 그리고 이건 좀 납작하고, 이렇게 다 다른데 이거는 정해져 있는 게 없어요. 저처럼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하이라이트 브러쉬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걸로 이렇게 털어내는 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 굴곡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터치하기가 더 좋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걸로 치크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편한 거 사용하시면 돼요. 어떤 제품이든. 음, 어떤 용도로 쓰기에 좋을 것이다 라고 나온 거지 이렇게 꼭 사용해야 한다 라고 정의된 건 없거든요. 이런 다양한 브러쉬들이 있지만 이 브러쉬를 저렇게도 사용해보고 이렇게도 사용해보고 하시는 거는 본인들의 마음입니다. 제 마음이에요. 여기에서 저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더툴랩. 이 제품은 브러쉬가 조금 긴데 힘이 너무 없지도 않고 힘이 너무 세지도 않아요. 그래서 실패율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전에 제가 블러셔 편에서 사용했던 브러쉬가 바로 이 브러쉬인데, 이거는 쓰리씨 팔레트에 포함되어 있어서 선물로 보내주셨던 제품인데요. 너무 예쁘죠? 이것도 사용하기 되게 간편하더라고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더툴랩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거는 조금 모가 짧아서 조금 경계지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보다는 이 두 제품이 더 손이 많이 가는 편이에요. 저는 블러셔 제품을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 브러쉬를 이렇게 눌러주는 용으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털어내는 용으로 사용하지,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저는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이거는 개인의 취향입니다. 사선으로 사용하는 유일한 제품, 페리페라. 이 제품을 마무리할 때 한번 메이크업을 하고 다시 한번 해야 될 때 정말 소량만 묻혀가지고 조금 부족한 부분 살짝 채워주는 정도로 할 때 간편한 것 같아요.